토종약초의 민간식이요법 노박덩굴. 안녕하세요. 토종약초의 민간식이요법입니다. 오늘은 여성의 생리통 치료에 탁월한 효능을 지닌 약초 노박덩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식물은 근육과 뼈를 튼튼하게 하고 신경쇠약과 불면증, 요통, 장염 등에도 효과적인 전통 약초입니다. 일. 이름과 역사. 노박덩굴은 노판개덩굴, 남사 등, 지남사, 금홍수 등으로도 불립니다. 덩굴식물로 산기슭이나 숲가에서 자라며 가을이면 둥근 황갈색 열매를 맺고 익으면 속에서 붉은 씨가 드러납니다. 옛사람들은 이 붉은 씨앗이 여성의 혈을 순환시켜 생리통을 완화한다고 여겼습니다. 이. 생태적 특징. 노박덩굴은 오, 유월에 꽃이 피며 가을에는 윤기나는 열매가 주렁주렁 달립니다. 줄기와 가지를 약재로 사용하며 늦가을이나 겨울에 채취해 햇볕에 말린 뒤 잘게 썰어 보관합니다. 열매는 맵고 따뜻한 성질을 지녔고 독이 없습니다. 삼. 주요 효능. 노박덩굴은 근육과 뼈를 튼튼하게 하고 손발의 마비를 풀어주는 작용이 있습니다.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통증을 가라앉히며 특히 여성의 생리통에 탁월한 효능을 보입니다. 또한 신경쇠약, 불면증, 류머티스 관절통, 요통, 장염, 치질, 이질 등 다양한 질환에 쓰이는 다목적 약초입니다. 사. 생리통 치료 민간요법. 노박덩굴 열매는 여성의 생리통의 특효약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가을 십에서 십일월에 익은 열매를 그늘에서 말린 뒤 살짝 볶아 곱게 가루를 냅니다. 하루 세 번, 식전 삼십 분에 영 점 사에서 영 점 오 그램씩 복용하며 생리가 끝난 날부터 다음 생리 시작 전까지 계속 복용합니다. 특히 찬 기운이나 스트레스로 생긴 생리통에 효과가 뛰어납니다. 오. 근골통, 요통, 관절통 치료. 근육통이나 요통, 류머티스 관절통에는 노박덩굴 이십 그램을 물로 달여 하루 세 번 나누어 복용합니다. 몸속 순환을 도와 통증을 완화하고 뻣뻣한 근육을 부드럽게 풀어주는 작용을 합니다. 육. 신경쇠약과 불면증 완화. 노박덩굴의 따뜻한 성질은 혈액순환을 돕고 신경을 안정시켜 마음을 편안하게 합니다. 신경쇠약이나 불면증, 불안감이 있는 사람은 노박덩굴 달인 차를 취침 전 마시면 숙면에 도움이 됩니다. 칠. 장염과 이질 완화. 소화기계의 염증에도 효능이 있습니다. 노박덩굴을 달인 물은 장의 열을 내려 이질, 장염, 설사 증상을 완화시키며 복통을 가라앉히는 작용을 합니다. 팔. 영양 및 식용 활용. 노박덩굴의 어린 순은 산나물로 먹을 수 있습니다. 가볍게 데친 뒤 찬물에 헹구면 쓴맛이 사라지고 감칠맛이 남습니다. 비타민과 무기질이 풍부하여 봄철 기력 회복에 좋습니다. 구. 복용 시 주의사항. 노박덩굴은 독성이 거의 없지만 임산부는 복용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체질이 열이 많은 사람은 다른 서늘한 약재와 함께 쓰는 것이 안전합니다. 십. 마무리. 노박덩굴은 생리통 완화와 통증 치료, 신경 안정과 소화기 질환에 효과적인 자연의 치유 덩굴입니다. 여성 건강을 돌보는 약초로서 몸의 순환을 돕고 마음의 안정을 가져다주는 귀한 자연의 선물입니다. 토종약초의 민간식이요법에서 전해드립니다. 다음 편도 계속됩니다.